작은 부주의로 인해 빈번히 발생하는 화재 사고. 하지만 화재 사고 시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를 한다면 큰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화재 시 어떻게 행동해야 피해를 줄이고 안전하게 대피할 수 있을까요? 화재 경보가 울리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첫째, 화재 경보가 울리면 제일 먼저 불이야 하고 소리를 지르고 가족들을 한 곳으로 불러 대피를 준비합니다. 둘째, 출입문 손잡이를 만져보고 외부로 대피할지 실내에 남아 구조를 요청할지를 서둘러 판단해야 합니다. 셋째, 외부로 대피할 때는 자세를 낮추고 계단을 통해 지상으로 내려가세요. 넷째, 안전하게 먼저 대피한 후 일일구에 신고하세요. 다섯째, 함께 대피한 사람들을 확인하고 미처 대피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소방관에게 구조 요청을 하세요. 절대로 화재 현장에는 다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연기나 불을 발견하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첫째, 불이야 하고 크게 소리치거나 비상벨을 눌러 주변의 화재 사실을 알리세요. 둘째, 작은 불이라면 신속히 진화하고 불을 끌 수 없다면 신속히 대피하도록 합니다. 화재 발생 시 행동 요령. 화재 경보가 울리면 비상소집을 합니다. 대피 장소나 방법을 정합니다. 신속히 대피합니다. 대피한 후 일일구에 신고를 합니다. 대피 후 인원을 확인합니다. 연기나 불을 발견하면 주변의 화재 사실을 알립니다. 불을 끌지 대피할지 신속하게 판단합니다.
불을 끌 수 없다면 신속히 대피합니다. 생활 속 철저한 대비로 화재를 예방하고 화재 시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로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세요. 생활 속 철저한 대비로 화재를 예방하고 화재 시 신속하고 올바른 대처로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세요.
우리 주위에 흔히 일어날 수 있는 화재 사고. 화재 발생 시 올바른 대피 방법을 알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물에 따른 대피 방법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재 발생 시 건물 유형별 올바른 대피 방법은 무엇일까요? 다세대 주택이나 상가 등 일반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할 경우 계단을 통해 신속하게 지상으로 대피합니다. 지상 대피가 어려우면 옥상으로 대피하거나 밖으로 통하는 창문이 있는 실내에서 창문을 닫고 구조를 기다립니다. 계단으로 대피할 때는 옥외 계단이나 피난 계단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합니다. 일반 건물에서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계단을 통해 지상으로 대피하세요. 지상 대피가 어려우면 옥상이나 밖으로 통하는 창이 있는 실내에서 구조를 기다립니다. 계단으로 대피할 때는 옥외 계단이나 피난 계단으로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합니다. 안전한 화재 대피를 위한 네 가지 보너스 팁. 하나. 평소 가족이나 동료와 함께 탈출 계획을 세우고 대피 시 만날 장소를 미리 정하세요. 둘. 평소 안전교육과 재난훈련에 적극 동참해주세요. 셋. 화재 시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여 자신의 안전을 스스로 지켜주세요. 넷. 타인의 구조는 구조대원에게 맡겨주세요. 생활 속 철저한 대비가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줍니다.
우리 주위에 흔히 일어날 수 있는 화재 사고. 화재 발생 시 올바른 대피 방법을 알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물에 따른 대피 방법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재 발생 시 건물 유형별 올바른 대피 방법은 무엇일까요? 초고층 건물이란 높이 이백 미터 이상, 오십 층 이상의 건축물을 말하는데요. 초고층 건물 화재 시에는 불길이 번지지 않도록 창문과 출입문을 닫고 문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외부 대피 시에는 가까운 피난용 승강기를 이용하고 외부 대피가 어려울 경우 피난 안전구역으로 대피 후 구조를 기다립니다. 피난 안전구역은 이백 미터 이상 오십 층 이상 초고층 건물에 이십오 개 층마다 피난 안전구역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초고층 건물에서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창문과 출입문을 닫고 창문에서 멀리 떨어지세요. 외부 대피 시 피난용 승강기를 이용하세요. 외부 대피가 어려울 때는 피난 안전구역으로 대피하고 구조를 기다리세요. 안전한 화재 대피를 위한 네 가지 보너스 팁. 하나. 평소 가족이나 동료와 함께 탈출 계획을 세우고 대피 시 만날 장소를 미리 정하세요. 둘. 평소 안전교육과 재난훈련에 적극 동참해주세요. 셋. 화재 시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여 자신의 안전을 스스로 지켜주세요. 넷. 타인의 구조는 구조대원에게 맡겨주세요. 생활 속 철저한 대비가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줍니다.
우리 주위에 흔히 일어날 수 있는 화재 사고. 화재 발생 시 올바른 대피 방법을 알지 못하면 오히려 더 큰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건물에 따른 대피 방법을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재 발생 시 건물 유형별 올바른 대피 방법은 무엇일까요? 공동주택은 하나의 건축물의 벽, 복도, 계단 등을 여러 세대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아파트 같은 구조의 주택을 말하는데요. 아파트 화재 시에는 불길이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창문과 출입구를 닫고 비상계단을 통해 지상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계단 이용이 어렵다면 대피 공간에 마련된 완강기 등을 이용해 신속히 외부로 대피합니다. 외부 대피가 어려울 경우 베란다로 대피 후 구조를 기다립니다. 이때 화장실로는 절대 대피하지 않습니다. 환풍기로 연기가 유입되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공동주택에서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불길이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 창문과 출입구를 닫고 지상으로 대피하고, 계단 이용이 어렵다면 완강기를 이용해 신속히 외부로 대피하세요. 외부 대피가 어려울 경우 베란다에서 구조를 기다리세요. 안전한 화재 대피를 위한 네 가지 보너스 팁. 하나, 평소 가족이나 동료와 함께 탈출 계획을 세우고 대피 시 만날 장소를 미리 정하세요. 둘, 평소 안전교육과 재난훈련에 적극 동참해주세요. 셋, 화재 시에는 올바른 방법으로 신속하게 대피하여 자신의 안전을 스스로 지켜주세요. 넷, 타인의 구조는 구조대원에게 맡겨주세요. 생활 속 철저한 대비가 여러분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줍니다.
지진, 태풍, 화재 등 자연재난이 발생하면 안전한 곳으로 신속하고 안전하게 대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올바르지 않은 방법으로 대피할 경우 오히려 위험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특히 어린이를 동반할 경우 평소 재난 대피에 대한 올바른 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더욱 중요합니다. 영유아 및 어린이를 동반한 재난 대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아동과 함께 안전하게 대피하기, 이렇게 준비하세요. 첫째, 자녀 및 아동에게 본인 및 가족의 정보가 담긴 신상정보 카드를 만들어주세요. 긴급한 재난대피 상황에서 가족과 연락이 가능한 신상정보 카드는 아동 실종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대피 중 아동 실종을 대비하여 지문 등 사전 등록 신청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자녀 및 아동에게 재난안전교육을 시켜주세요. 아동기 어린이들에게는 재난의 종류와 재난 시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 재난 상황에서 도움을 요청하는 방법 등 평소 재난안전교육을 시켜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재난 시 영유아 및 아동과 함께 안전하게 대피하려면 이렇게 행동하세요. 첫째, 대피 시에는 유모차가 아닌 아기띠를 사용하세요. 유아를 동반한 대피 시 유모차를 사용할 경우 바닥 잔해물 등으로 인해 이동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둘째, 대피 시에는 방석, 쿠션, 헬멧 등으로 머리를 보호해주세요. 대피 중 낙하물로 인해 다치지 않도록 아이와 보호자 모두 안전하게 대피해야 합니다. 셋째, 대피 시 건물 내에서는 넘어지지 않도록 벽 쪽에 붙어서 안전하게 이동하고 아동은 잃어버리지 않도록 손목을 잡은 채 어른 사이에 두고 이동하세요. 대피 후 아동의 재난방송 시청은 가급적 피하고 심신을 안정시켜주세요. 자극적인 재난 장면은 아동의 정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아동에게는 재난방송보다 재난정보와 다음 계획을 알려주어 안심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영유아 및 어린이를 동반한 올바른 재난대피 방법, 이렇게 기억하세요. 첫째, 재난 전 아동에게 신상정보 카드를 만들어주고 재난안전교육을 시켜주세요. 둘째, 대피 시에는 유모차가 아닌 아기띠를 사용하는 것이 신속한 대피에 도움이 됩니다. 셋째, 방석, 쿠션, 헬멧 등으로 머리를 보호하세요. 넷째, 대피 중에는 아동의 손목을 잡은 채 어른 사이에 두고 이동하세요. 다섯째, 대피 후에는 아동의 재난방송 시청은 피하고 심신을 안정시켜주세요. 재난대피, 미리 준비하고 올바르게 대피하면 가족 모두의 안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전체 화재 중 발생 빈도가 가장 높고 피해 규모도 적지 않아서 위험한 주택 화재. 특히 어린이가 있는 가정의 경우 화재 사고에 더욱 조심해야 하는데요. 일상생활 속 화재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정용 소방시설인 소화기를 꼭 비치하고 사용법을 알아두어야 합니다. 우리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는 소화기, 어디에 두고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까요? 거실에서 아이와 여유로운 오후를 보내고 있는 엄마. 아이가 좋아하는 만화를 틀어주려고 하는데 이런, 충전이 안 되어 있네요. 곧장 배터리 선을 콘센트에 연결하는 엄마. 그 순간 콘센트에 불꽃이 튀더니 불이 붙습니다. 당황한 엄마가 황급히 소화기를 찾아보는데요. 소화기는 어디 있는지 보이지 않고 불은 점점 더 커져가는 상황. 너무 위험합니다. 가정 내 소화기 비치, 이렇게 하세요. 이천십이 년 이월부터 주택용 소방시설 설치가 의무화되었는데요. 화재 발생 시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서는 소화기를 출입구 인근, 잘 보이는 곳에 두어야 하는데요. 이때 직사광선과 고온 다습한 곳을 피해야 합니다. 기름 화재가 많은 주방에는 주방 화재 전용 K급 소화기를 따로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영유아에게 소화기의 비치 이유를 설명하여 화재 예방에 대해 인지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올바른 소화기 사용, 이렇게 하세요. 화재가 발생하면 소화기를 불이 난 곳으로 옮긴 후에 소화기 몸통을 잡고 안전핀을 뽑아야 합니다. 소화기는 출입문을 등진 채 불이 있는 방향으로 호스를 잡고 손잡이를 힘껏 움켜쥐세요. 불이 완전히 꺼질 때까지 빗자루 쓸듯이 소화약제를 골고루 뿌리세요. 올바른 소화기 관리, 이렇게 하세요. 소화기에 파손된 부분이 없는지 육안으로 자주 확인하세요. 손잡이 부분에 있는 안전핀이 제대로 고정되어 있고 지시압력계의 바늘이 정상 부분인 녹색에 위치하는지 확인하세요. 소화약제가 굳지 않도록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흔들어주세요. 식품의 유통기한이 있듯이 소화기에도 유효기간이 있음을 아이에게 인지시켜주세요. 유효기간이 제조일로부터 십 년이 지난 경우에는 교체하거나 성능 검사를 받으세요. 소화기 비치 및 사용법을 꾸준히 교육하여 우리 아이의 안전습관을 길러주세요.
우리의 안전은 우리 손으로. 민방위가 지켜갑니다.
한순간에 소중한 생명과 재산을 앗아가 버리는 무서운 재난, 바로 화재죠. 화재는 설마 하는 안일한 마음, 가정이든 다중이용시설이든 산업 현장이든 바로 안전불감증에서 비롯한 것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만약 내가 생활하는 곳에서 불이 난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만약 내가 자고 있을 때 화재 경보가 울리면 일단 불이야 라고 소리 지릅니다. 같이 살아야죠.
불이야! 어? 불?
집 밖으로 대피하려고 할 때는 옷서프로 출입문 손잡이를 감싸 만져서 열기가 있으면 문 반대쪽에 불이 난 것이거든요. 열지 마세요. 불이 났을 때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는 것은 절대 금물. 계단을 통해 밖으로 대피하고 여의치 않을 경우 창문으로 구조 요청을 하거나 대피 공간에 대피하세요.
네, 거기 일일구죠? 여기 불났는데 빨리 좀 와주세요.
자, 안전하게 대피했죠? 일일구 신고는 이때 하는 겁니다. 신고하느라 대피 시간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죠.
불이다! 어떡하지? 불이야!
내가 맨 먼저 불을 발견했습니다. 어떡한다고 했나요? 맞습니다. 소리쳐야죠. 우선 불이야부터 외치고 비상벨을 눌러 주변에 알리세요. 작은 불이라면 그냥 소화기나 물 양동이 같은 걸 이용해 빨리 끄는 게 좋겠죠? 하지만 불길이 크면 살고 봐야죠. 일단 무조건 피해야 합니다. 젖은 수건이나 담요를 이용해 계단을 통해 밖으로 재빨리 대피하고, 대피가 어려울 경우 경량 칸막이를 통과해 옆집으로 피신하거나 완강기를 이용해 창문으로 탈출합니다. 만약 옷에 불이 붙었을 땐 절대 당황하지 마세요. 일단 얼굴에 화상을 입거나 유독가스와 연기를 마시지 않도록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고 바닥에 엎드린 뒤 이리저리 뒹굴어서 불이 꺼지도록 합니다.